야, 그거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살인현장 아니야! 야, 잠깐만, 여기서 살인하면 안 돼. 얘 파랑이 죽으면 안 돼. 님들의 실력으로 봤을 때 님들 저 지금 마손실 시계 온 것 같아요? 투게더맵 다 하고 나서 시시포스 1시간 되냐고요? <laughs> 잠만. 몇 시간 갖고 계시지? 시시포스 간만에 노래나 들으면서 편하게 해볼까? 움직이는 임티 벌써 되냐고요? 되는 것 같던데요? 그래서 저보고 설정에서 움직이는 이모티콘 설정 끌 수 있습니다 하면서 그런 거 떴던데요? 그거면 되는 거 아닐까? 근데 자세히 안 봤어요 아직. 아, 너무 어려워. 안 돼! 뭐야, 사성! 사성인데 택전차 나왔어. <laughs> 아, 이 투네가 잘못했네. 투네가 잘못했어. 투네가 잘못했네. 1%라고요? 다음에 2%로 올려드릴까요? <laughs> 2%로 올려드릴까요? 돌리시는 분들이 원하시면 2%까지는 올릴 의향이 있습니다. 와, 아니 미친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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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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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야? 아니, 왜 이게 진짜야? 근데 제가 그 겁나 열심히 눌렀는데도 계속 누르면 누를수록 더 모르는 사람의 노래만 추천을 해줘요. 약간 문제 있는 건데, 좋아요, 진짜 좋은 노래들은 좋아요 잘 눌러주는데, 아니 그런 노래들 다 어디다 팔아먹고 자꾸 이상한 노래들만 추천해줘. 샤워하고 와도 이 장면 반복되고 있겠죠. 아니요! 죽어서 여기 위로 왔습니다. 최근에 갑자기 땡겨서 미래일기를 다 봤어요. 미래일기를 다 봤어. 사실 정확히는 마지막 칸만 한 반 정도 남겨놨어요. <laughs> 옛날에 난 그 고등학생 때 고3 끝나고 그때 보고 안 봐가지고 간만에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봤죠. 근데 그런 거 보고 막, 와, 얀데레 좋아하는 사람들 다 이해 안 가! 아니!
됐다. 아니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점프를 못 뛰었어. 아, 괜찮아요. 님들 다시 갈 수 있어요. 내가 말했죠? 아니! 아, 자만하지 않을게! 아, 성공하고 자만할걸. 아, 눈덩이 좋았는데.
잘 봐도 내 걸음걸이 I don't give a shit about them, don't worry.
뭘 말씀하셨죠?
18살에 돈벌이 부러웠겠지만 I'm so sorry. 쓰여지고 있다고 소설이 와리가리 하는 너네와는 달리 커져만 가는 내 대가리 추월해 feel like a fucking 다 너에게 욕을 하라 말아 판나면 하나 부끄머리 날아간다.
오이씨, 깜짝이야. 저도 모르겠습니다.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쵸? 아무 말도 안 했어.
너넨 지켜봐라 바라 계속 위 나는 벤리 너네 머리 위 밟아 젤리. Oh we I'm sorry. I'ma take it 바로 똑바로 해머니 발음 너네는 말이 너 말은 대가리 반으로 가름 auto-tune. 내가 노래도 너네보다 잘 나가 feel like to relax. Fuckboy들은 나가 있어. 내 친구 팀 가족 빼고 나가 있어. 아직 어린 내 팬들도 부모님들도 나가 있어. 어려칠 수 있어 어려칠 수 있어. Man I just fuck it up. Pop out the pills I don't drug it up. 법 없이 버벅 안 되고 잡아 태어난 애들이 go back. Fuck 'em. 빛나는 노래밖에 못한다고 했던 애들한테 가서 뭐라 해. 근데 뭐야 표식 같은 디스갤러리에 와가 왈부하 시간에 가서 공부나 좀 더해. 밥벌이도 못하는 바보들 힙합이라는 너의 나를 가지러 하지 말고 싶으면 그 불고 발라드도 난 부를 수 있지. 그때 가서 너가 가수일지. I got the man, got the back, I'm getting paid.
끝!
보였니 미래에 하고 있네 작업실에 I'm making big bands man 들고 있네 새로운 내 원해 아대 bad girl들의 노래는 말하겠지.
야, 170초! 이거 깼지, 진짜! 야, 깼다! 야!
빛나는 sing rap no cap.
마지막.
One two punch in a jab jab with left hook then a right hook get a double gang gang gas 이름 채우고 오는 데 클래식이 다는 이름 새끼고 그냥 태웠던 놀아다니며 땡겨 헤이터들이 아가리야 자물쇠를 채우고 노래밖에 못한다는 나에 대한 논란들을 그냥 랩으로 다 채워 다 보여 너네 팔자로 단방에 그럴 거면 팝해 너들이 안 방매 너네 팀 갓땡 해버리지 업데이트 터져버린 나 때문에 어쩌지 빈틈이 없대.
아, 눈덩이. 시원하네? 눈덩이 뭐 별거 아니, 별거 별거 아닌가? 별거 아니야! 아니라고! 아, 보내줘! <laughs> 뭘 대포야, 이내야! 아니, 잠깐만, 진정해. 지금이야. 요거!
다 꺼져 fuck fake 다 터져 펌페이 다 찼어 방페이 높이로 방패 내 인생은 너무 다른 흘러넘치 칵테일이라도 못 알아쳐 먹는 애들한테 그냥.
요거! 아니, 안 가지는데? 아씨! 야, 뭐가 뭐야? 아, 이거 살리는 자 아니야! 야, 잠깐만, 여기서 살인하면 안 돼. 얘 파랑이 죽으면 안 돼.
누가 하나 죽을 것 같은데? 내가 아니라 저 선인이 죽을 거예요. 아, 저거 검정 색깔 대포 뭔가 그거 같아. 범인 같아, 범인. 쟤가 나 죽이는 거 아니야? 쟤가 살인마고 내가 죽고 저 선인이 코난인가 혹시? 야, 이거 왜 안 가지냐 근데? 됐다! 아, 씨, 쫄렸잖아.
치읓.
아, 깼다. 아이고, 진보님 3만원 감사합니다. 아, 라츠님 또 5000비트.
바퀴 5290.
아니, 5000비트인데 소리가 왜 이래?
블레이즈드 블레이즈드.
안 되면은 나 약간 심장이 좀 쿵쾅쿵쾅 할 수도 있어. 오케이. 다음에는 낑기고 해야 인정? <laughs> 아, 깃발 지켰죠. 아, 너무 좋아요. 하트랑 깃발이랑. 아, 이분은 왜 하트가 없죠? 아, 이분 시간이 오래된 거 안 들어도 원래 하트가 아니라 파란색 하트가 박혀있는 것 같기도 한데, 아, 좀 그렇다. 댓글이지? 아, 댓글 달라고 할까? 아, 여러분들 모르겠어요? 제 방송 보시면 돼요. 제 방송 보시고 이렇게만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뭐 시시포스 금방 깨실 수 있습니다. 저기 어떤 분 옛날에 그 뭐 38시간 걸리신 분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, 아니, 뭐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. 응? 그 도장 있는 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 내고 싶었는데 벌레 같아요. <laughs> 뭐, 아니 진짜 아니 님매매는 댓글 안 그려줄 거예요. 물방개 같아요? 물방개 정도는 귀엽다. 전 댓글 잠궈놔서요. <laughs> 어때? 조금 비슷한가요? 아, 조금 다르네. 방향이 조금 더 내가 좀 너무 왼쪽이기는 했다. 만화 중에 테라포마스라고 있는데 테라포마스가 뭐예요? 테라포마스. 아, 바퀴벌레를 화성으로 보낸 지 500년이 지났다. <laughs> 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그럴 수도 있지. 물론 바퀴가 화성에서 진화해서 사람만해지는 만화라고요? 평생 볼 일은 없을 것 같아. <laughs> 아까 어떤 분 맵 해달라고 하셨는데 계십니까?